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제자들은 자신들도 잡혀갈까 두려웠어요. 그래서 함께 모여서 문을 꼭꼭 잠그고 숨어 있었죠. 그런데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숨은 곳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지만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나는 직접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지 않고서는 믿을 수가 없어.
라고 말할 뿐이었죠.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도마는 이렇게 고백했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말이에요. 우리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해요.